내가 죽어야 나오는 사망보험금보다는 살아생전에 연금처럼 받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점이 될 수 있지만 상속 절감을 위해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분들은 이 제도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봤을 때 유동화하는 총액보다 사망보험금으로 애초에 수령하는 것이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사망보험금 유동화라는 다소 새로운 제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먼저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은 전통적으로 피보험자가 세상을 떠난 후에 유족에게 지급되는 보장 구조예요. 하지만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소득이 줄어드는 노후를 고려해서 금융위원회는 2025년 3월 11일 열린 제7차 보험개혁회의 및 대토론회를 통해 사망보험금 유동화 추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즉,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사망보험금을 내가 죽고 난 후에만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해지했을 때 발생하는 해지환급금을 연금 형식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제도예요. 하지만 종신보험이라고 해서 무조건 유동화가 되진 않습니다. 신청 요건이 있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세요. 첫 번째는 금리확정형 종신보험이어야 되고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인 계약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계약기간 및 납입기간이 일정 이상이어야 하고 보험료 납입이 완료된 상태여야 하고요. 세 번째는 계약자, 피보험자가 동일해야 되고 신청 시점에 보험계약 대출 잔액이 없는 월 적립식 계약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유동화 대상 가입 연령이 신청 시점에 만 55세 이상 계약자이어야 하고요. 다섯 번째는 유동화 비율은 사망보험금의 최대 약 90% 이내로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새롭게 가입하는 종신보험도 유동화가 되는지도요. 가능합니다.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에 의하면 25년 10월 30일 이후 출시된 종신보험뿐만 아니라 과거에 가입한 종신보험 계약에도 제도성 특약을 일괄 부과하여 유동화가 가능하도록 한다고 하네요. 그럼 사망보험금의 유동화 금액도 비교해볼게요. 사망보험금을 유동화하게 되면 사망보험금과 해약환급금은 줄어들게 됩니다. 사실 예전부터 종신보험에 있었던 연금전환 제도성 특약과 비슷한 개념이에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가입되어 있는 사망보험금을 일부 해약하고 발생된 해약환급금으로 연금처럼 지급해주는 건데요. 내가 죽어야 나오는 사망보험금보다는 살아생전에 연금처럼 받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점이 될 수 있지만 상속 절감을 위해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분들은 이 제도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봤을 때 유동화하는 총액보다 사망보험금으로 애초에 수령하는 것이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유동화 후에 수령금액은 신청 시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사망보험금 1억 원을 기준으로 유동화를 한다면 55세에 시작하면 연 153만원, 월 평균 12만원 정도, 65세에 시작하면 연 227만원, 월 평균 18만원 정도, 70세 시작일 땐 연 266만원, 월 22만원 정도를 수령하게 됩니다. 즉, 연금을 진짜 급하게 받을 게 아니라면 되도록이면 최대한 늦춰서 유동화를 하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만 본다면 어찌 보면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라는 제도는 너무 매력적이긴 합니다만 주의할 점도 당연히 있겠죠. 5가지 주의할 점도 꼭 체크해두세요. 금리 확정형인지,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인지, 납입을 완료했는지, 대출 잔액이 없는지 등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겠죠. 유동화 비율이 높을수록 생전 수령액은 커지겠지만 반대로 사망 시 유족이 받은 잔여 사망보험금은 줄어들겠죠. 또한 수령 개시가 늦을수록 월 연금 수령액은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유동화를 선택하면 사망 시 지급될 보험금이 줄어듭니다. 이는 가족 혹은 유족에 대한 유산적 기능을 중요시한다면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유동화를 통해 연금처럼 수령하는 부분이 세제상 어떻게 처리되는지, 남은 사망보험금이 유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계사나 회계사분들과 함께 깊이 논의해 보셔야 합니다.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 초기에는 모든 보험사가 동일하게 준비되어 있지 않을 수 있고 수령 비율 방식에 따라 실제 수혜가 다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5가지 주의사항 잘 메모하셔서 손해보는 일 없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에서 사망보험금 유동화라는 다소 생소한 제도가 왜 중요해졌는지, 어떻게 설계되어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종신보험 가입자라면 무엇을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지 제 관점 속에서 정리해봤습니다. 종신보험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계약을 다시 확인해 볼 타이밍일 수 있어요. 내 계약이 이 제도의 대상이 될까? 내가 선택하면 유리하고 불리한 것은 무엇일까? 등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전반적인 내 보험 컨설팅이 필요하다, 비싸거나 보장 범위가 좁다, 담당 설계사가 그만뒀다, 담당자가 필요하다 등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